자, 안녕하세요. 세븐나이츠 리버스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도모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약속드렸던 무려 얼마죠? 오픈 지금 85일차입니다. 85일차 한 초반 때부터 플라튼 존버를 엄청나게 했습니다. 그쵸? 그래가지고 제가 중간에 테오 1만 루비 써가지고 한 마리 뽑은 거 말고는 이 계정은 픽업 뽑기를 한 적이 없거든요. 그래서 루비가 14만 5천 개가 모여있었고, 픽업 뽑기권도 각종 이벤트나 아니면 게임사가 잘못해가지고 막 줬던 것들 다 모아가지고 170장 그거 모아가지고 뽑아서 6초월을 시켰습니다.
전쟁의 혼돈에서 벗어나기를.
시키고 육성의 5강 스킬 다 강화시키고 장비도 이렇게 맞춰가지고 해봤는데 결론은 뭐냐? 무과금은 뽑지 마라. 방덱이 안 되어 있는 무과금은 뽑지 마라. 방덱이 되어 있더라도 이게 애매합니다. 템 세팅까지 좋아야지 이걸 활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. 근데 방덱이 완벽하고 템 세팅이 완벽한 이 두 가지가 안 되어 있는데 플라튼을 뽑아가지고 하게 되면 사실 테오 공덱이나 아니면 최근에 지금 나오고 있는 콜트 있죠. 콜트나 그 다음에 뭐 카르마 이런 것들 보다는 이게 좀 아쉽습니다. 무과금 기준으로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제가 사용해보고 느낀 바로는 안 뽑는 게 좋을 것 같아. 요런 게 일단 중간 점검입니다. 이게 나중에 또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. 좋은 덱 구성이나 아니면 뭐 게임사가 뭐 조정을 좀 해준다던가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중간 점검은 제 구독자분들은 일단은 안 뽑는 게 좋을 것 같아. 이런 느낌이고, 근데 이게 또 과금하시는 분들도 저는 조금 안 뽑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좀 느낌이 듭니다. 이게 왜 그런가 하니, 무과금은 방덱이 완벽하지 않다면 뽑지 마라 요런 건데, 과금하시는 분들은 엄청 강한 공덱을 만나잖아요. 그러면 플라튼의 생명력이 좀 아다리가 맞아가지고 50%에서 60%일 때 그 공덱에 가장 강력한 스킬을 한 대 맞잖아요. 맞으면 이게 발동이 안 됩니다. 이게 네스트라의 가오 이 생명력 회복되는 게 발동이 안 되고 죽어버리거든요. 이게 죽는 경우가 한 번씩 있어요. 있어가지고 이게 오히려 낮은 구간에서는 잘 안 죽는데, 애들이 워낙 약하다 보니까 안 죽는데, 높은 구간을 가면 갈수록 이게 원콤이 나가지고 죽는 경우가 좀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래서 또 위쪽에도 애매합니다. 위쪽에도 애매하고 밑에도 애매하고. 그래서 현재 이 상태의 플라튼을 좀 평가를 하자면, 자, 기본 스킬 솔직히 뭐 크게 메리트가 없어요. 모든 공격의 감소 있어도 크게 메리트가 없고, 첫 번째 스킬 수치는 좋습니다. 수치는 좋아요. 이런 수치는. 근데 실제로 사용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쿨타임이 너무 길고 생명력 회복이 잘 안됩니다. 그래서 이 두 개가 거의 없는 느낌이에요. 그러면 결국에는 두 번째 스킬 이계의 빛과 패시브 요거 두 개로 해먹어야 되는 건데 한 번씩 죽을 때가 있고, 그럼 이거 두 개로 해먹는 거면 노호 같은 경우에도 생명력이 25%씩 두 명 적군에게 없애주죠.
아, 기록할 게 늘었어.
요것도 두 명이고 버프 해제가 있긴 하지만 비슷합니다.
전쟁의 혼돈에서 벗어나.
그러면 패시브 이걸 떼가지고 노호한테 주면 노호나 플라튼이나 <laughs> 노호나 플라튼이나 다를 게 뭐가 있냐 이
아, 기록할 게 늘었어.
전쟁의 혼돈에서 벗어나.
말입니다. 살짝 그런 느낌이에요. 일단 무과금 기준으로 그렇게 보입니다, 저는. 그래서 플라튼 예전에 세븐나이츠 1 때 엄청난 그 명성, 거의 뭐 1년 동안 그 집권을 했다라고 저는 들었거든요, 댓글로. 그런데 제가 봤을 때 이대로 쭉 간다면, 이 상태로 쭉 간다면 잘 모르겠어요. 다른 것들이 너무 좋아서 그런가 애매합니다. 그래서 결론은 무과금 뽑지 마라. 과금러들도 좀 고민을 좀 해봐라. 그리고 만약에 저에게 한 3시간, 4시간 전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요 플라튼을 안 뽑고 <laughs> 부캐처럼 그냥 이 본캐도 테오 복각했을 때 6초월 만들고, 그 다음 카일 나왔을 때 6초월 만들고, 테오 카일 쌍 6초월로 해버리는 게 더 좋았지 않았을까, 요런 느낌이 좀 듭니다. 하지만 본캐 부캐 좀 다르게 가야 되기 때문에 또 생각은 그렇지만 또 그렇게 막상 안 하긴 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런 느낌으로 좀 중간 후기를 써보고, 그리고 제 구독자분들은 이거를 옛날부터 기다리셔가지고 저처럼 그냥 바로 뽑으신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제 후기를 기다리고 계신 분들이 계실 수가 있잖아요. 그분들 제 거 후기 보고 뽑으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이거 뽑는 것보다는 다음 주 그 테오 코스튬 전설 나올 때 아마 복각이 나올 겁니다. 복각이 나오면 테오 6초월이 아니신 분들은 그때 차라리 테오 6초월을 하는 게 개인적으로 나아 보인다. 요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번 더 써보면 차라리 8월 14일 테오 복각 요거 노리자. 요게 나을 것 같아요. 이게 왜냐하면 이게 6초월 테오 플러스 연이 요것만 합쳐가지고 속공만 높이더라도 점수는 올릴 수가 있습니다. 올릴 수가 있고, 또 추가적으로 지금 또 뭐가 있냐면 결투장에 보시면 이 보상에 점수 승점만 달성이 되면 테두리를 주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5800점 하면 레전드. 그러니까 6000점 하면 챔피언을 얻을 수가 있어가지고 아마 진짜 대부분 다 얻으실 수가 있을 거예요. 지금 여기도 보시면 점수가 6000점 되신 분들이 여기 어딨냐?
요렇게 다 있죠. 이게 다 그겁니다. 이제 챔피언입니다. 40등까지 다 챔피언이에요. 아마 1서버는 이 100등까지 싹 다 6000도 넘을 거기 때문에 다 챔피언일 겁니다. 테두리를. 그런 느낌입니다. 그래서 결론은 이겁니다. 요거 플라튼 중간 후기 무과금 방덱 완벽하지 않은 뽑지 말고, 과금러들도 엄청 강한 공덱 만나면 체력이 60%에서 50%일 때 원컵이 날 수도 있다. 저게 네스트라의 가오가 발동이 안 되는 경우가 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나? 차라리 8월 14일날 테오 코스튬 전선 나올 때, 테오 복각 나올 때 그거를 뽑아가지고 테오와 연희 이거를 이용해가지고 승률 50%만 넘으면, 승률 50%만 넘으면 6000점까지 갈 수가 있거든요. 예전에 제 부캐가 6500점에 그 챔피언을 달아가지고 테두리를 얻었습니다. 제 부캐가, 이건 본캐고, 그렇기 때문에 6000점은 50% 넘는 승률을 가진 덱만 짜면 되는 거라서 아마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그리고 또 한 가지 또 소식이 있던데, 지금 성장 원정대가 이게 달빛 태양별 이거 72개 달성하는 거 끝까지 가게 되면 어떤 것이 나오냐면 오를리라는 게 지금 나온다고 합니다. 오를리. 그래서 조만간 또 오를리라는 게 픽업으로 나오고, 그 다음 뭐 카일 나오고 뭐 요런 순서로 나오지 않을까, 요런 느낌입니다. 그리고 또 웃긴 게 플라튼 원래 연이랑 같이 나오려고 이게 개발됐었던 느낌이었잖아요. 그때 막 클라이언트도 뜯기고 해가지고. 근데 이거를 왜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질질 끌었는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끌만한 스펙이 아니거든요. 요거 이렇게 끌만한 스펙이 아닌데 왜 이렇게 끌어가지고 플라튼을 공개를 안 했는지 좀 그거는 좀 애매합니다.
전쟁의 혼돈에서 벗어나기를.
왜 그렇게 했는지 잘 모르겠어요, 게임사가. 아무튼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늘 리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진짜로 어떤 덱으로 꾸려가지고 좋게 될지 몰라요. 또 게임사가 또 상향을 시킬 수도 있고, 아무튼 그런 느낌입니다. 자, 영상 마무리할게요. 감사드립니다.